개발 PD의 편지. 안녕하세요. 아이온2 개발 PD 김남준입니다. 이분이 그 방송에서 오른쪽에 계신 분이잖아. 수염 기르고 나오시는 분. 11월 19일 땡땡시 아이온2가 런칭한 이후 오늘로 42일이 지났습니다. 그동안 정말 많은 분들께서 플레이해주셨고 다양한 의견을 보내주셨습니다. 여러분이 남겨주신 이야기 하나하나가 아이온2가 지금까지 올 수 있었던 가장 큰 힘이었습니다. 따뜻한 응원의 말씀도 있었고 개발팀 입장에서 무겁게 받아들여야 할 의견도 많았습니다. 이 모든 목소리들이 저희가 방향을 잡고 우선순위를 정하는 가장 중요한 기준이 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의 목소리를 계속 듣고 함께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불편한 부분은 숨기지 않고 설명드리며 말이 아닌 실제 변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늘 건강하시고 즐거운 일들로 가득한 한 해 되시길 바랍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고맙습니다. 김남준 올림. 그 왼쪽에 계신 분은 뭐 안 보내나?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거 한번 읽어보고 아, 뻔한 인사구나 하고 보고 바로 삭제 누를 것 같은데, 그래도 누군가가 보내준 편지니까 바로 삭제하는 건 매너가 아니죠? 아닌가? 나 같은 놈들한테서 창고 슬롯을 하나라도 더 차지하게 만들기 위한 인벤토리를 한 칸이라도 더 차지해서 인벤토리를 개방하는데 키나를 쓰게끔 유도하기 위한 뭔가 장치일 수도 있다. 안 팔리는 거 아니야? 안 팔리고 삭제도 안 되는 거 아니야? 상점에 이따 가서 한번 볼게요. 믿을 수가 있어야죠. 믿을 수가. 응? 나처럼 어떤 감성 1g에 절여져 있는 놈들한테서 조금이라도 키나를 소진하게 만들기 위한 그런 큰 뜻이 아닐까? 그럴 리 없겠죠. 설마 그렇게까지 하려고? 아니요. 그럼 그렇고 이거 영혼에서 초기화 들어왔으니까 장갑 한번 또 돌립시다. 다른 거는 다 개똥 같은 거 붙어도 속도 하나만 붙으면은 웃으면서 잘 수 있거든. 가자. 초기화.
붙었다. 전투속도 붙었네요. Thank you. 오늘 그래도 장갑에 뭐 하나 붙였네. 이게 다 이 편지의 가호 아닌가 혹시? 개발 PD의 편지를 보관하고 있으면은 뭔가 행운 스탯이 오르는 거 아닐까? 겉으로 스탯창이 보이지는 않지만 행운 스탯이 오르는 걸 수도 있어요. 모를 일이야. 이거 생긴 것도 약간 부적처럼 생겼잖아. 그리고 뭐야, 이거 지금 발견했는데 이 편지 아이콘 옆에 이 로고가 있단 말이에요. 이거 무슨 로고야? 무한대 표시하는 그거 아닌가? 이거 뭐라고 읽더라? 이거 읽는 기호의 이름이 있었는데 기억이 안 나네. 무한대 로고가 있는데 이거를 갖고 있으면 행운이 무한대라는 거. 암튼 저것 때문일 수도 있어. 남준님의 가호를 받은 걸 수도 있기 때문에 지우지 말고 한동안은 갖고 있어야겠다. 또 몰라요? 나중에 버그 터져서 저거 1억 키나의 상점에 팔릴 수도 있어. 모를 일이야.